꺾어주고 막아주고. 쭉 달려줍니다. 라인만 신경 써주시면 돼. 무브는 라인만 이쁘게 가져가도 순위를 방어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말이죠. 천막이 좀 제가 약한데 어떻게 해야 되냐. 막아주고 라인 막아주고 꺾어주고. 나락. 안돼. 아, 이거 조졌다 이거. 아이고, 4등 했네요. 깨비 깨비. 중간에 몸박 당해가지고 차가 죽었어. 아깝구만. 까비 까비. 이거 뭐야, 하기 전에 배지나 다오래. 배지나 디즈니로 했어야 되는데 전부 다 브로디야. 어우, 공돌이 냄새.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거의 다 왔나요? 여기서 안쪽 인코스 타주고 3등까지 올라왔고, 내가 좀만 더 힘내면 4등까지 밀리고, 아, 이게 밀리네. 아, 아쉽다 아쉽다.
이 3등 대만 클랜 뭐라고 읽어 이거? 크로우 알인가? 저거 크로우 알? 아닌데? CL배? 뭐라고 읽어야 돼? 영알못이라 무식이 나오네. 아, 74위가 됐어요. 무브 빡세네. 무브 좀 빡세다. 뭐야, 러너님 있네. 이제 러너님 있는데? Hi hi. 저 사막이에요. 아, 확실히 세이버가 좋긴 하다. 진짜 열심히 달리는데 거리가 잘 안 좁아져. 맞냐 이거? 마지막 바퀴거든요? 여기서 좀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데. 자, 3등까지 올라왔고요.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이게 5포인트야? 와, 오늘 빡세다. 오늘 좀 빡세네요.
와, 뭉쳐다니는 오빠. 이 정도로 빡셌나 원래? 오, 무슨 일이고. 와, 밀려났다 이거 힘싸움에서. 너무 옹기종기인데? 한번 떠줬고 나이스. 제발 3등 안에만 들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도 날아갔다. 아이고. 아, 조금만 실수해도 손이 확 떨어지는데요 여러분. 와, 또 5등이야. 미치겠다. 저 해커즈 이분도 많이 보이던데? 인정? 2등분. 그러니까 대만 몇, 쪽 클럽은 없지만 닉네임 맞춰가지고 활동하시는 분들이 좀 잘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우리도 닉네임 맞출까? 우리도 카트 닉네임 맞출까?